오늘 영상은 chatgpt 무료를 마치 유료처럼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API 연동을 위해 마련해 놓은 페이지 Playground를 이용하는 방법인데요. 제가 그 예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예를 들면요, chatgpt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사실 많은 사람들이 몰리면서 이 chatgpt 파괴력이 엄청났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엄청 많은 사람들이 몰리고 전 세계적으로 엄청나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좀 검색 속도도 느려지고 또 답변을 받는 그 속도도 느려지는 것뿐만 아니라 에러도 많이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방법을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이 방법이 뭐냐면요, 지금 보고 계신 이 페이지처럼 Playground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Playground에서 그리고 chatgpt 채팅 창에서 어떻게 속도 변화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속도 차이를 비교해 볼게요. Playground에서 여기 maximum length 보면은 사실 글자 단어수 뭐 이렇게 토큰이라고 표현도 되어 있는데요. 이거를 늘리고 줄일 수 있습니다. 이 의미가 무엇인지, 그러면 챗GPT에서 토큰 의미 이걸 좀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걸 좀 물어볼게요. 그리고 챗GPT에서도 또 질문을 통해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한글로 해보겠습니다. 물어볼게요. 자, 그러면 답변을 주죠. 바로 답변이 나오죠. Playground에서는 바로 답변이 나오고 챗GPT에서는 지금 고민하면서 답변을 주고 있습니다. 속도 차이가 좀 나죠? 토큰이 사용되는 예시도 나오고 있어요. 강아지를 보고 있어요 할 때 강아지 보고 있어요. 이게 이렇게 세 가지의 토큰으로 구성된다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고양이는 귀여워요? 고양이 귀여워요. 이게 토큰이고, 여기 한번 보실까요? 블로그 포스팅, 책 초안, 상세 페이지서부터 채용 공고, 이메일 제목, 네이버 파워링크, 이제는 뭐 스마트 스토어의 제목을 정하거나 상품 카피라이팅이라든지 상품 상세 설명 이런 부분까지, 그리고 이메일의 내용서부터 뭐 카피라이팅은 기본이고 리뷰에 대한 답변, 질문과 답변, 유튜브 영상 중에서도 클릭을 유도하는 유튜브 영상 제목을 생성하는 거, 다양하게 이제는 한국형 인공지능 작문 AI 프로그램에서도 이러한 기능들이 지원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다음의 문장을 토큰으로 분할하면 이라고 나와 있네요. chatgpt, is, on, NLP. 그러니까 단어 구분인 거죠. 자연어 처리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설명들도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 이야기를 한 이유는 여러분들의 Playground를 사용을 하셔서 좀 오류 없이 챗GPT에서 오류 날 때 얼른 API를 위해 만들어 놓은 Playground에서 여러분들이 테스트를 하면 여러분들이 사실은 무료로 챗GPT의 어떤 일부 기능들을 사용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Playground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유튜버들이 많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API 할 때 여러분들이 연동해서 쓰기 위해서 필요로 하는 창인데요. 이게 업그레이드 한번 볼게요. 업그레이드 보시면 한국어로 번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무료 평가판을 사용 중입니다. 사용량 페이지로 이동. 자, 이 사용량을 우리가 좀 봐야 되잖아요. 얼마큼 사용하고 있는지. 사용량을 보시면요. 지금 18달러 무료 사용 중에서 뭐 0.7달러 정도 쓰고 있고, 제가 사실은 정말 많은 작업들을 해봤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0.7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API 호출해서 나오는 그 용량별로 지금 가격이 책정되는 걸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테스트를 해보는 과정이기 때문에 또 웬만큼 다 우리가 테스트를 해봐도 이 무료 평가판 사용량을 초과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면은 또 API를 사용하시고 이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챗GPT로 사용하시다가 좀 어려움이 있을 때 이 Playground로 사용하시면 되고, 그 어려움이라는 것은 자꾸 에러가 나오거나 또 챗GPT로 할 때 좀 검색 결과가 너무 느리거나 이럴 경우에 한번 Playground로 이동해 보셔서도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금방 이제 출력이 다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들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토큰 의미를 그리고 캐릭터 의미를 찾아본 내용들이 있거든요. 그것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여기서 보시면 안녕하세요 세상 할 때 두 개의 토큰이라고 되어 있고요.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안녕하세요 세상은 11개의 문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캐릭터는 글자 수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토큰은 그냥 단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언어 모델도 다양한 언어 모델이 있습니다. 제가 간단히 영어로 한글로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자, 한국어 번역을 해보면요. 뭐 텍스트 다빈치 003 이게 기본 디폴트로 되어 있는데 GPT-3 시리즈 중에서 가장 성능이 좋은 모델이라고 합니다. 다른 GPT-3 모델이 수행할 수 있는 모든 작업을 수행할 수 있고요. 기본적으로 더 높은 품질, 더 긴 출력물, 요청당 최대 4,000개의 토큰을 처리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한 토큰을 한 단어 정도로 계산한다 그러면 4,000단어 정도 처리가 가능하다는 이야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강점은 복잡한 의도, 인과관계, 크리에이티브 생성, 뭐 검색, 청중을 위한 요약, 뭐 text query, 뭐 이거에 대한 내용도 있고요. 뭐 다양한 모델들, 여기서 더 많은 모델들도 꽤 있네요. 하지만 어쨌든 다빈치 003이 기본 모델이니까 이렇게 설정해 놓으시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언어 선택 부분입니다. 이 모델 부분은 지금 나오고 있는 동안 제가 이야기 드릴게요. 그리고 maximum length 부분은 단어, 뭐 글자 수 이거에 관계된 부분인데요. 여기 보면 토큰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이건 나중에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보시면 시작됐고요. 챗GPT는 아직까지도 시작을 못했네요. 자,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이제 28개 나오고 있고, 네, 이번에는 어떤 이름을 짓는, 네이밍을 하는 내용을 조금 물어봤어요. 정말 다양하게 출력을 해주더라고요.
보시면 제가 저의 강의나 클래스 수업을 들은 수강생들을 서포터즈로 좀 모시기 위해서 좀 이름을 지어보려고 했는데 정말 <laughs> 답답하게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아이디어를 얻기 위해서 물어봤죠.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API 연동 테스트를 위한 플레이그라운드 페이지 화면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챗GPT를 꼭 그렇게 느리게 오류가 많게 사용하실 필요가 없죠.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런 팁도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는 거겠죠. 네, 그럼 한번 볼게요. 이렇게 질문을 해봤습니다. 나에게는 나의 수업을 수강한 클래스 수강생들이 있습니다. 이 수강생들이 나의 클래스를 홍보하여 리워드를 받을 수 있는 서포터즈로 활동하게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수강생 레벨별 서포터즈 이름을 지으려고 하는데 멋지고 괜찮은 이름 20가지를 알려줘요 했더니 이렇게 마스터 서포터즈, 리더 서포터즈 다양한 이름을 지어주고 있어요. Magic Star, Skylight, Star Champion, Dynamic Light 너무도 많이 있습니다. 10가지만 더 알려줘 했을 때 챗GPT가 어떻게 출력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력되고 있죠? New Light, Timeless, Side, Arc, Dark Magic, 전설, 마법사, <laughs> 다크 스타. 네, 이 정도로 나오고 있고요. 하여튼 여러분, 그 질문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정말 챗GPT의 결과물은 너무도 천차만별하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챗GPT와 자동작문 인공지능 AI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블로그 포스팅도 얼마든지 나만의 포스팅으로 할 수 있겠죠. 여러분 블로그 포스팅할 때 이런 대화형 인공지능에만 의지하면 결코 되지 않습니다. 시의성뿐만 아니라 최신성에서도 조금 문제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사실 사용자의 경험, 즉 나의 경험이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 많이 떨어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본 구조 그리고 아이디어 이런 부분들만 여러분들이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이디어와 아이템을 얻고 여러분들이 대화형 인공지능을 통해서는 그리고 이렇게 자동작문 AI를 통해서는 어떤 구조 그리고 컨셉, 아이디어, 아이템들만 얻고요. 나머지 부분들의 글들은 여러분들이 거의 60% 이상, 암만 적어도 50% 이상은 여러분들이 직접 여러분들의 경험과 또 여러분들의 사용자의 경험이 담긴 사진들과 또 이런 구성들로 이끌어가는 게 진짜 블로그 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정보성 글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될 때 네이버 알고리즘도 또 최적화된 알고리즘으로 더 업데이트되고 여러분들이 걱정하는 중복문서, 유사문서 관련된 부분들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네이버에게도 미안할 일이 없겠죠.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당당한 글로 여러분들의 블로그를 성장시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솔루션스타 아나부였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Playground에서 그리고 chatGPT 채팅 창에서 어떻게 속도 변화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한 문구를 먼저 입력해 놓을게요. 그리고 Playground에서도 질문한 문구를 넣고요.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챗GPT서부터 시작해 볼게요. 챗GPT서부터 시작해 볼게요. 네, 시작됐죠? 그리고 Playground는 조금 늦게 시작되지만 그래도 좀 맞춰놓고 하겠습니다. 여기는 언어 선택 부분입니다. 이 모델 부분은 지금 나오고 있는 동안 제가 이야기 드릴게요. 그리고 maximum length 부분은 단어, 뭐 글자 수 이거에 관계된 부분인데요. 여기 보면 토큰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이건 나중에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보시면 시작됐고요. 챗GPT는 아직까지도 시작을 못했네요. 자, 이제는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RA 서포터즈 이름들이 멋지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뭐 알려주는 내용도 괜찮습니다. 괜찮네요, 제목이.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이제 28개 나오고 있고 바로 먼저 시작했죠. 지금은 네트워크 에러가 나왔지만 여기도 지금 뿌려주고 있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작해 볼 테니까 잘 보세요. 챗GPT에서 이 질문은 넣을게요. 이 질문이 뭐냐면 저 아나브 클래스 수강생 서포터즈 그리고 여러분 구독자분들 나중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지만 그 서포터즈 모집하는 내용이었는데요. 자, 이렇게 Playground하고 chatGPT 두 개에서 테스트를 해볼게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Playground에서도 시작해 보겠습니다. Maximum length 이 좀 늘려놓을게요. Maximum length 부분은요, 사실은 이제 글자 수, 뭐 단어 수 이거하고 좀 관련이 있습니다. 자, 지금 chatGPT 계속 고민하고 있죠? 지금 아마 이제 정보를 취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속도 차이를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질문을 넣겠습니다. 자, 서포터즈 관련된 질문이고요. 저 아나브 클래스의 서포터즈 관련된 질문입니다. 저희 클래스 컨텐츠를 판매하신 분들에게 수익을 share하는 수익 창출 프로그램인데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좀 두 줄로 좀 줄여볼게요. 질문을 먼저 간단한 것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을 해볼게요. 시작. 그리고 여기서도 시작을 해볼게요. 시작.
챗GPT도 고민하고 있고요. 메인 창도 그리고 Playground에서도 아마 지금 내용을 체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좀 속도 차이를 비교해 볼게요. Playground에서 여기 maximum length 보면은 사실 글자 단어수 뭐 이렇게 토큰이라고 표현도 되어 있는데요. 이거를 늘리고 줄일 수 있습니다. 이 의미가 무엇인지 그러면 챗GPT에서 토큰 의미 이걸 좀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걸 좀 물어볼게요. 그리고 챗GPT에서도 또 질문을 통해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한글로 해보겠습니다. 물어볼게요. 자, 그러면 답변을 주죠. 바로 답변이 나오죠. Playground에서는 바로 답변이 나오고 챗GPT에서는 지금 고민하면서 답변을 주고 있습니다. 속도 차이가 좀 나죠? 속도 차이가 좀 나고 있네요. 토큰이 사용되는 예시도 나오고 있어요. 강아지를 보고 있어요 할 때 강아지 보고 있어요. 이게 이렇게 세 가지 토큰으로 구성된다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고양이는 귀여워요. 고양이 귀여워요. 이게 토큰이고 오늘 날씨, 오늘은 따뜻한 날씨예요 할 때 오늘 따뜻한 날씨예요. 이렇게 뭐 토큰이 구분된다고 합니다. 내용은 잘 모르겠어요. 일단 이렇게 설명을 해주니까 저는 그렇게 알고 있도록 해볼게요. 예를 들어 다음의 문장을 토큰으로 분할하면 이라고 나와 있네요. chatGPT, is, an, NLP. 그러니까 단어 구분인 거죠. 그러니까 토큰은 이제 단어라고 NLP 자연 처리 언어라고 되어네요. 자연어 처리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설명들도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 이야기를 한 이유는 여러분들이 Playground를 사용을 하셔서 좀 오류 없이 챗GPT에서 오류 날 때 얼른 API를 위해 만들어 놓은 Playground에서 여러분들이 테스트를 하면 여러분들이 사실은 무료로 챗GPT의 어떤 일부 기능들을 사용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Playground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유튜버들이 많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API 할 때 여러분들이 연동해서 쓰기 위해서 필요로 하는 창인데요. 이게 업그레이드 한번 볼게요. 업그레이드 보시면 나와 있죠. Payment method라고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이런 내용이 있고요. 보시면 billing overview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free trial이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보시면 setup paid account 있습니다. 한번 눌러볼게요. 뭐 개인으로 사용할 거라고 해볼게요. 그럼 이렇게 여러분들이 결제할 수 있는 창이 나오고요. 자, 영문으로 번역을 해보도록, 한국어로 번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무료 평가판을 사용 중입니다. 사용량 페이지로 이동. 자, 이 사용량을 우리가 좀 봐야 되잖아요. 얼마큼 사용하고 있는지. 사용량을 보시면요.
지금 18달러 무료 사용 중에서 뭐 0.7달러 정도 쓰고 있고, 제가 사실은 정말 많은 작업들을 해봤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0.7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API 호출해서 나오는 그 용량별로 지금 가격이 책정되는 걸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테스트를 해보는 과정이기 때문에 또 웬만큼 다 우리가 테스트를 해봐도 이 무료 평가판 사용량을 초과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면은 또 API를 사용하시고 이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챗GPT로 사용하시다가 좀 어려움이 있을 때 이 플레이그라운드로 사용하시면 되고, 그 어려움이라는 것은 자꾸 에러가 나오거나 또 챗GPT로 할 때 좀 검색 결과가 너무 느리거나 이럴 경우에 한번 플레이그라운드로 이동해 보셔서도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금방 이제 출력이 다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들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토큰 의미를 그리고 캐릭터 의미를 찾아본 내용들이 있거든요. 그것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여기서 보시면 안녕하세요 세상 할 때 두 개의 토큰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뭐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안녕하세요 세상은 11개의 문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캐릭터는 글자 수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토큰은 그냥 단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제 생각이 아마 이제 거의 비슷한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고 여러분들이 질문을 할 때 앞으로 이제 유료 서비스를 이용하거나 API 연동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볼 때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언어 모델도 다양한 언어 모델이 있습니다. 제가 간단히 영어로 한글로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자, 한국어 번역을 해보면요. 뭐 텍스트 다빈치 003 이게 기본 디폴트로 되어 있는데 GPT-3 시리즈 중에서 가장 성능이 좋은 모델이라고 합니다. 다른 GPT-3 모델이 수행할 수 있는 모든 작업을 수행할 수 있고요. 기본적으로 좀 종종 더 높은 품질, 더 높은 품질, 더 긴 출력물, 그리고 더 나은 지침 준수로 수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요청당 최대 4,000개의 토큰을 처리할 수 있다고 합니다. 4,000개의 토큰이니까 뭐 한 토큰을 한 단어 정도로 계산한다 그러면 4,000단어 정도 처리가 가능하다는 이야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강점은 복잡한 의도, 인과관계, 크리에이티브 생성, 뭐 검색, 뭐 청중을 위한 요약, 청중을 위한 요약이라는 것은 사용자를 위한 요약이라는 내용이겠죠. 뭐 그렇게 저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뭐 text query, 뭐 이거에 대한 내용도 있고요. 뭐 다양한 모델들, 여기서 더 많은 모델들도 꽤 있네요. 하지만 어쨌든 다빈치 3, 다빈치 003이 기본 모델이니까 이렇게 설정해 놓으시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